Leash 한번 자, 바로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야스오가 보험을 들어왔죠? 인베 싸움에서 리븐이 이렇게 먹었다고 지금 보험을 들었는데, 뭐, 음, 이도류 지금 보험이 엄청난 보험이 들어왔기 때문에 일단 봇에서 일단 이겨야 돼요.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왜냐면 트타가 싼 게 있기 때문에.
음, 기대된다.
지금 제 친구가 자주 한다고, 왜냐면 내가 요즘 자주 안 한다고 막 소문내고 다녔는데 친추를 내가 괜히 했네.
뻔한 일은 재미없지 않아?
맞아라. 맞아라, 알아서. 아, 역시 무빙 오지는 무빙, 자이라 무빙 인정하시죠? 너에게 닿기를! 아, 전멸 쓸걸.
더 가까이 와.
아, 이거 또 강등강 나오는데 오늘. 오늘 강등 아니야. 오늘 승급해야 돼 진짜. 우리 애청자분들이 얼마나 나의 승급을 기다리고 계신데.
발목 조심하세요.
자, 집중합니다. 집중. 물다이아가 아니라 집중하는 다이아로 인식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나 어서 보고 싶어.
날 돌아보지 마.
숲속이 깜짝 놀랄
씨에스를 쳐주는 건 원딜에 대한 능력이에요. 원딜의 씨에스를 못 먹겠다는 그런 믿음 때문에 어, 씨에스를 막 대신 쳐주고 이런 거는,
난 연약함을 꽃이야.
아 씨발, 나 긴말 하다가 뒤지겠네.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나 어서 보고 싶.
돌아. 아, 지금 다이아 지금 사 티어 올라가야 되는데 제 친구가 또 같이 하자고 이런 제안이 올 것 같은데, 아, 역시 제가 예상한 대로 저희 다이아 실력을 알아보고 같이 하자는 제안이 들어왔죠. 와, 전멸, 전멸 보소. 씨발 오지네. 아! 아, 씨새끼야.
더 가까이 와.
아, 씨발. 아, 씨발, 나 이거 존나 하기 싫어. 씨발. 아, 씨발.
얼마나 똑똑한가 보자.
이거는 와도 못 잡아. 잡나? 어, 피했어. 아, 제발, 씨발. 아, 씨발, 말하도 없이 쳐와, 개새끼는. 진짜. 답도 없다, 진짜. 씨발. <laughs> 존나 하기, 진짜 존나 하기 싫다, 진짜. 야, 멘탈 잡어, 멘탈 잡어. 아, 씨발. 그래도 안 돼.
깜짝 놀랄 것도 난.
자, 이 판을 이긴다는 거는 바로 다이아라는 걸 인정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 새끼 로밍까지 가네. 아, 씨발, 좆됐네. 존나 살벌한 새끼야, 아주.
아군이 당했습니다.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될까?
뭐야, 이거 핑와야? 이젠 잡지 못해.
사랑아,
가슴만 아파. 아, 너에게 닿기를 안 닿고요. 미드 로밍 한번 갑시다. 어? 딸깍인데? 어? 딸깍인데, 이건?
조심하세요.
쫄았죠? 메롱! 잡았다. 아, 슬래시 안 보이거든요? 좀 위험합니다. 역시 로밍 오지고요.
네, 재미없지 않아?
이게 바로 자이라 캐리 아니겠습니까? 이 데스를 한 상황에서도 이런, 어? 어시를 먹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샤코! 살아있네! 오버 작작하고, 자, 핑와 받고, 아, 트타가 어차피 후반 왕기이기 때문에 너무 이렇게, 어, 그 위축되지 말고, 어, 이렇게 씨에스만 달달하게 먹으면 충분히 후반 캐리 가능하다는 거 저 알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로밍을 간 거예요.
눈에 보이는 난 연약한 꽃이란다.
모든 게 인과관계 명확해야 됩니다. 내가 왜 지금 로밍을 가는가? 신발도 없이. 이런 상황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자이라의 특성과 그런, 어, 스킬 연계, 그리고 이즈는 어디 있는가, 이런, 어, 맵 리딩 철저하게 하셔야 됩니다.
왜들 그리 급한지.
주저리 주저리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실 때 받아 적으시거나 이렇게 속방에 넣어주시거나 둘 중에 하나 해줘야 돼요. 이를 걸린다고 당황하지 마시고 물약 하나 빨아주시면서 라인을 계속 유지하시고, 예, 아주 좋죠. 그리고 와드를 하나 딱 박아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쓰레쉬가 부시에서 Q를 날린다면, 제 아무리 그 매드라이프라도, 어, 닝겐 자이라도 부시 안에서 던지는 Q를 피할 순 없거든요. 자, 이제 라인이 밀어지기 때문에 점점 샤코가 온다고 핑을 찍었습니다만은, 어, 거기 핑 하나 박아줬네.
눈에 보이는 게 전부가 아니다.
Thank you. 자, 우리 그러면 삼거리에 이제, 어, 점프해, 점프해. 어, 점프 안 해도 돼?
난 연약한 꽃이란다.
어! 물약 깔았어! 와, 지렸다! 아. This is 자이라. 나이스! 아니, 샤코 무슨 용을 쳐먹냐고. 야, 위험한데, 좀? 좀 아닌 것 같은데, 용은? 왜냐면 지금 미드 라이너가 협조를 안 하고 있는 상황에서 용을 쳐먹자는 판단은 또 용을 안 먹게 되면 또 존나 또 욕하거든요, 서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왜들 그리 급한지.
아, 씨발, 이거 용각인데 병신들 용도 안, 먹, 안 먹고 존나 지랄하네 하면서 다행히 샤코가 용을 포기하면서 게임이 일단락 됐는데요. 일단 야스오가 삼 킬, 이 분 삼 킬. 질게임 하자. 뭐 롤이 별거 있겠습니까? 예, 질게임이죠. 게임이 항상 질게임으로. 응, 절, 질게임. 예, 질게임.
음, 기대된다.
핑와, 너 씨발 존나 막네, 개새끼. 아, 아야. 지나갑시다 좀, 응? 같이. 적방하장. 적방하장. 적방하장은 뭐야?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laughs> 적방하장. 이런 수준의 새끼들이랑 롤을 한다는 거야, 내가 지금? 어, 뭐야, 뭐, 방금 박았는데? 아, 이 끝자락에 걸려서 안 보이죠? 숨을 뒤로 숨어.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 미쳐나 날뛰는 각 좋고요. 피는 존나 나네, 가이새끼들 진짜.
발밑 조심하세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자, 보자. 이 한번 묶어주고, Q 한번 때려주고, 카사딘 오고. 아, 분위기 좋아요. 보스는 일단 로밍까지 왔다는 거는 상당히 불리하다는 걸 상대도 알고 있다는 거고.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자, 다시 카사딘 올라가죠. 지금 약간 각이 안 보이기 시작한 거예요. 초반에 비해서 쓰레쉬가 자꾸 각이 안 나오니까 좀 답답해하면서, 네, 한 대 쳐주고.
놈들의 숨통을
자, 너무 시청자분들이 씨에스 먹는 걸 도와주지 않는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도와줘 봤습니다. 이거 존나 못하네, 이즈리얼 새끼들. 이런 새끼한테 우리가 당했단 말이야. 진짜 극혐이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카사딘 안 보이거든, 얘들아? 아, 피화로 달달하게 지어주고요. 이 오 번 눌러서 여기 다시 한번 피가 박아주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다는 건 top에서 아군이 당했다는 거고, 야스오 캐리각 진짜 나오나요?
더 가까이 와.
자, 한번 그랩을 달달하게 피해주시고. 이즈 Q는 맞아도 물량을 빨면 되는데, 어, 쓰레쉬의 Q는 상당히 매섭게 피해각을 내기 때문에 조심해주시는 게 좋아요. 어, 쓰레쉬 잘 쳐주는데, 씨에스를?
발밑 조심하세요.
뭐야, 뭐야. warding이네? 미안하다. 내가 잘못했다. 아, 미드 또 따이나요, 혹시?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봇 빼고는 거의 패망 수준인데, 샤코는 봇을 풀려고 계속하고.
숲속엔 깜짝 놀랄
아, 힘듭니다. 일단 물약 하나 빨고 시작해보면, 야스오 캐리인데, 어, 어쨌든, 일단 뭐, 봇도 이미 패망은 아니에요. 봇은 후반 캐리력이 상당하기 때문에, 아, 씨발.
연약한 꽃이라.
존니 아파. 야, 자르반 간다?
음, 기대된다. 제압되었습니다.
이게 아닌데. 잡았어!
이거는 잡힌 게 아니라 잡은 거지. 솔직히 가사디노지, 이즈리얼 오지, 그 자르바노지, 어? 그 중에서 쓰레쉬를 잡을 만한 사람은 저 다이아 오 티어 자이라 장인밖에 없습니다.
왜들 그리 급한지.
인정, 인정하실 거예요. 그죠? 그 부분은. 이 새끼들 피가 존나 지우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 역시 나비효과. 나비효과 질이고요. 저로 인해서 그 저의 그, 그 달달한 씨앗 두 명의 그런 딜, 딜로 인해서 이즈가 여기서 막 고통받던 거 보여줬을 거예요. 천둥이 쳐? 저, 겨울에 천둥이 쳐?
또 가까이 와.
아, 말 좀 그만하라고. 예, 죄송합니다. 어, 센스 있는 귀창이 또 깝치죠?
나도 어서 보고.
닿지도 않는 거리를 자꾸 닿는다고 우기면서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다.
튀어! 실패. 까비 아깝소. 졸라게 달려왔는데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트타가 일단 보스를 안 가, 내가 보스 가서 보스 막아야 됩니다. 이분, 와, 이 씨발 또 지었어?
당했습니다.
와, 씨극형.
눈에 보이는 게 전부는 아니다.
어떡하냐, 쟤. 스매시가 아주 빈 공간을 잘 노려요. 어어어.
잘
어, 어! 어! 저의 멘탈은 끄떡이 없다는 거 다들 아실 거예요. 저의 멘탈은 상당히 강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지금 최, 팀에서 최다 데스가 아니기 때문에 아무도 저를 탓하지 않을 거예요.
적을 가까이 와.
이미 저희 봇이 희망이라는 거를 눈치 깠기 때문에 저를 탓하기보다는 야스오 최대 데스를 까는 경우가 많거든요. 어, 리븐은 씨발 기가 막히게 막 찾아, 찾아가네. 죄송합니다.
난 연약한 꽃이라니.
소개팅에서는 이런 모습 안 보여야 될 텐데 참 걱정이에요. 트름하거나 이러면 안 되잖아. 아, 이 달달하게 피가 아직까지 살아있고요.
나도 어서 보고 싶.
어, 이거 천팔, 남 탓이 아니라 사실상, 사실상 일 킬 오 데스 한 애랑 영 킬 육 데스 한 애랑 누가 이게, 어?
깜짝 놀랄 것들이 많.
이게 다르지. 메롱.
왜들 그리 그래?
갈침 빠지고, 공 빠지고. 아, 두 개. 오징에 지웠죠. 이게 바로 팀워크라는 겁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게임은. 자, 어떻게 시작되는지 한번 같이 보시죠. 카사린에 피가 없기 때문에 일단 내려, 아, 좋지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뭐야, 너 샤크를 너 왜 뒤졌어?
기대된다.
씨부랄 탱탱브랄. 이런 걸 딱 묶어주는 센스. 자, 이즈에, 어, 좋아요. 스턴도 좋고. 라쏘, 씨발, 못 쓰고. 아, 점멸 못 썼고. 자, 여기서 패시브를 강력하게 막 써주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일 인분. 이게 바로 일 인분이라는 거죠. 키야, 벌써 빅토리의 삼선이 나와요. 키야, 자이라 쩔었다. 일 인분 했다. 일반 게임이나 합시다. 씨발, 스트레스 받는데.
씨앗에서 뿌리가 나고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야, 나 다이아, 나 마스터 티어 언제 가냐?
적은 전설적
다음 시즌에는 그 뭐야, 다음 시즌에 엠엠알 좀 올라가면 가야 되겠다. 다음 시즌에 그 배치고사 보고 십 승 무패로 딱, 어? 플래티넘 찍은 다음에 그 다음에 무난한 엠엠알 상승으로 인해서 바로 마스터 티어까지 한번 급상승. 아, 존나 못하네 진짜. 야, 뭐해, 빨리 뛰어던지. 아, 씨발 킬다. 아! 킬리셋 씨 좆됐다 진짜. 와, 그 수많은 딜에서 막타를 저 새끼가 쳐먹네. 양심 있는 새끼입니까 저게? 이속감이요? 야, 써렌 써렌.
깜짝 놀랄 것들이 많거든.
반대하는 새끼는 양심이 있는 새끼야 없는 새끼야 이거. 응? 아이 씨발.
나도 어서 보고 싶어.
어우 어우. 용을 쳐먹네 이 상황에서.
뻔한 길은 재미없지 않아?
나의 연약한 보스.
아, 와드 아주 꼼꼼하게 잘 박혀있기 때문에 뒤집 뻔했어요.
가까이.
뭔 장막을 씨발놈이. 궁이 없다.
적 더블 킬. 적은 전설
어... 시청자분의 이런 엄청난 저주와 성원에 힘입어서 벌써 지금 강등강이 보여요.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개새끼들아. 라고 하실 줄 알았죠. 저의 멘탈은 상당히 강하기 때문에 네, 이런 사랑스러운 시청자분들의 멘트도 여의치 않고 다이아 마스터까지 승급을 아주 연이어서 할 계획이기 때문에 너무 심려치 않으셔도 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이제 저희가 여기서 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리븐을 막으면서 그리고 한타를 사 대 오로 어떻게든 이기면서 이렇게 나가야 되는데 방금 사 대 오 한타를 졌기 때문에 상당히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 음.
씨앗에서 뿌리가 나오면 어떻게 돼?
쉬운 건 아니지만 이 세상에 쉬운 것만 해, 있다고 해서 재밌는 건 아니겠습니까? 롤의 묘미는 또 랭의 랭킹을 올리는 느, 그런 묘미도 있겠지만 이런 지는 싸움을 이기는 묘미도 있거든요, 상당히. 이 킬의 주인공은 나다. 가이새끼들아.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듯이 내리막이 있다면 오르막이 있을 것이요.
눈에 띄는
아, 씨발. 아, 전면까지.
적 더블 킬.
아, 까비 아깝소. 완벽한 그 설계를 통해서, 어, 어 나만 서렌 누르면 이거 서렌인데? 아, 못 고쳐. 잘 들어가세요. 서렌, 서렌, 서렌! 아, 서렌 누르면 안 좋을 줄 알았는데.
궁 썼으면 잡는데 이런 임로를 진짜 감사합니다. 궁 썼어야 되는데 저를 또 한 수를 또 가르쳐 주시네요. <laughs> 야, 이십일 점이나 깎았어. 아하, 딜은, 야, 이거 봐봐. 딜이 일 등이야. 아니, 어떻게 자이라가 딜. 예, 수고하셨습니다.